오영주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맞죠?
맞습니다.
네, 장관님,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선포하면서 그 명분이 우리 민주당의 예산 삭감과 폭거, 그리고 뭐 이로 인한 국가 재정의 농락, 행정부의 마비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으시죠? 이게 기사를 보니까 그거 유튜브에 뭐 주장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하는데 이런 기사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 기사는 제가 볼, 예, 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런 기사는 못 보셨고.
네.
장관님은 이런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에 대해서 장관님 혹시 책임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국무위원의 한 사람으로서 예, 뭐 책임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가져야 된다? 구체적으로는 뭐 없으시고?
제가 어쨌든 짧은 시간이었지만 국무회의에 참석을 했고 또 그런 의원님들도 말씀하셨던 대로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관님, 계엄 바로 직전날 십이월 이일입니다. 야당 주도, 민주당 주도 감액 예산안 예결위 통과 정부 입장 합동 브리핑 참석하셨죠?
네.
이 브리핑은 정부가 원하는 대로 예산을 처리하지 않자 민주당이 민생 예산을 외면한 것처럼 호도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민생과 지역경제를 외면한 예산이라며 더불어민주당을 비난했는데 이 자리에 참석한 장관님도 같은 입장이셨습니까?
저희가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지만 아, 중기부가 어, 기본적으로 상임에서 잘 또 정리를 해주셔서 많은 예산들이 정부 예산으로 반영이 되었지만 저희가 증액을 논의하던 예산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되지 않았던 것에 안타까움을 표시를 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발언 한번 읽어볼게요. 장관님이 직접 하신 발언, 발언입니다. 최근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경영상 어려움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예산안 감액 의결이 이루어짐에 따라 가뜩이나 어려운 민생경제 회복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됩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민생경제 회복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감액이 뭐, 뭐가 있습니까?
의원님, 저희가 이제 예비비 문제를 그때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예비비의 감액,
예비비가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예산인가요?
근데 만일 이제 예비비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변동 상황이 있을 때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아니, 예비비가 민생경제 회복에 관한 예, 예산인지 맞, 맞다 아니다라고 대답하세요.
저는 민생 회복에 쓰여질 수 있는 예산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회복에 쓸 수 있는 예산이에요?
예, 많이 어려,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네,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예비비가요? 예비비는 국가의 재난이나 이런 사태가 발생했을 때 쓰는 예산이지 민생경 경기가 안 좋을 때 쓰는 예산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니요, 제가 말씀드린, 아니요, 제가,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난이 발생하거나 했을 때,
그런 말씀이 지금 가짜뉴스를 생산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감 있게 그걸 계엄을 선포하는 근거를 만든 것입니다.
의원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재난, 재난이나 이런 것들이 되셨, 일어났을 때, 네?
장관, 위메프 사태 때 예비비 써, 쓰셨어요? 위메프 사태 때 중소기업들, 소상공인들 무너질 때 예비비 쓰셨어요?
저희 기존 예산이 있었기 때문에 기존 예산으로 처리했었습니다. 네.
뭔 기존 예산을 쓰셨어요? 그냥 대출이나 대출 이율도 고이율로 대출로 해줬지 무슨 예산을 쓰셨습니까?
의원님, 어, 이율 자체는 저희가 조정을 했다는 걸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이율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발언이 타당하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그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재난이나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많은 피해를 받으시는 분들이 소상공인이니까.
작년 예비비, 올해 예비비 지금 얼마 남아있는지 아시죠?
아까 예, 장철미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네.
지금 집행액이 일 점 삼조 원에 불과합니다. 올해 예산으로 치더라도 지금 이 점 사조 원 감액에서 이 점 사조 원이 있어요. 근데 이게 민생경제 회복과 무슨 상관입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하고 똑같은 논리 같은데요?
의원님, 그 당시에 아,
이거 이 기자회견 왜 참석하셨어요? 누가 장관님이 직접 참석하신 거예요?
저, 저희 경제부처에서 논의를 통해서 경제부처 장관들이 갔던 행사, 저희 였었죠, 간담회.
아니 산자부 장관님 안 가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그 기재부총리와 이렇게 쭉 협의를 해서 저희가 그 의견을 드리기 위해서 했던 브리핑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뒤에 보면 이번 예산안 감액 의결로 어느 때보다 어려운 혹한기로 지나고, 지나고 있는 우리 경제의 근간인 팔백여만의 소상공인, 중소기업, 벤처 스타트업들에게 더 큰 도움을 드리지 못한 것 같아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그 부분 아니요, 감액 예산 부분보다는 저희가 이제 의결을 감액 의결만 했고 증액 같이 그 합의가 안 됐으니까 아니요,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 아시겠지만 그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예산들이죠.
어떤 감액 예산이 이런 부분이죠? 예산 증액권이 국회에 있습니까? 예산 증액권이 국회에 있습니까? 비난을 하려면 경제부총리를 비난하고 대통령실을 비난해야죠. 장관님이 예산 못 챙긴 것을 왜 국회를 비난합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 계엄 선포 이후랑 똑같은 논리인데요?
의원님, 제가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증액을 논의하고 있던 과정에서 증액되지 못하고 감액 의결로 된 것에 대한 아쉬움을 좀 표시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네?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또 그렇게 발언을 하시려면 애초에 본예산에 반영하지 못한 스스로를 질책하고 정부를 질책하는 게 먼저지 않습니까? 저는 이 전날 이런 기자회견을 한 게 지금 내란의 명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선동 선동하는 자리에 지금 함께 하신 거 맞죠?
아니요. 의원님, 에, 이거는 저, 저희가 초유의 이제 감액 예산이 여야 합의 없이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경제부처의 장관들이 조금 더 합의를 통해서 더 나은 예산 가져가자 하는 그런 거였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내용이 그런 내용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야 합의를 왜 국무위원이 관여를 합니까?
네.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또 국무위원들도 이제 의견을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었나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 제가 따로 좀 답변 잠깐만 일 분만. 안덕근 장관님, 오늘 뭐 아까 여러 지적 받으셨지만 뭐 십이월 수출 증가세다, 직접적인 수출 차질이 제한적이다, 뭐 대외 신인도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다.
네, 네.
참 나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수출도 잘 되고 대외 신인도도 좋고. 이 공식 입장 맞습니까?
지금 그 제가 아까
수출 좋은 거 사실 이천이십삼 년 수출이 바닥 찍어서 기저효과로 좋은 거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그 저 그
그리고 수출 좋은 거 뭐 그게 낙수효과가 아니란다는데 수출 좋은 거 반도체나 왜 마진 안 나는 그 선박 관련된 거 그런 부분 수출 증가세가 있어서 이 수치상 높아 보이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지금 제대로 된 수출도 안 일어나고 있고 지금 중견 중소기업들 다 수출 어려움 겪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호도를 하면 어떡하십니까? 지금 상황에서.
제가 아까도 서- 아까 그 위원님 말씀 아까 그 저 뭐 타당하신 부분이 있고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시점에서 저희가 현안 지금 현 상황 설명을 드리다 보니 지금까지 어, 물류라든가 뭐 결제라든가 이런 게 지금 상황에서 문제가 되는 건 아직은 크게 인지되는 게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 정치 상황 때문에 앞으로는 굉장히 많은 불확실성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국회와 같이 협의를 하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해서 최대한 이 문제가 커지지 않도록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